테인티드 그레일 같이 즐길 멤버 구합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입니다. 벌써 나와있는 이 친구들 바로 테인티드 그레일. 예전에 출시됐던 테인티드 그레일 부패한 성배 아발론의 몰락 본판과 두 개의 확장이 들어있는 최후의 기사와 전설의 시대 확장판 있고, 그 다음에 적사병 확장, 그것뿐만 아니라 피규어가 들어있는 구성품 플러스 과거의 메아리 확장인데요. 테인티드 그레일 본판에 바로 붙여서 할 수 있는 확장입니다. 워낙 이야기로만 들었지 제가 이런 스토리 게임을 할 수 있는 친구도 없고 <laughs> 워낙 타이트한 일정 때문에 보드게임을 할 여력이 많이 없다 보니까 스토리 게임을 잘 즐기지 못했어요. 글룸헤이븐도 아직도 잠들어 있거든요. <laughs> 테인티드 그레일 하면은 피규어, 그리고 방대한 스토리와 여정, 해보신 분들은 되게 좋은 평을 또 남겨주셨더라고요. 궁금하던 찰나에 서먼게임즈에서 보내주셨습니다. 어떤 구성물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인티드 그레일 본판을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 인 그리고 네 명까지 즐길 수 있는 협력 스토리 게임입니다. 아서왕 전설과 켈트 신화의 독특하고 음울한 상상을 한데 뒤섞은 어두운 세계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더왕 하면 칼 뽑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테마로 만든 게임인데요. 그래픽에서도 느껴지지만 분위기가 밝은 느낌은 아니고요. 좀 암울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픽 퀄리티는 진짜 죽이네요. 시나리오를 클리어해 나가면서 즐기는 게임인데 본판에는 열다섯 개가 있고 챕터당 한 두세 시간이 소요될 거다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게임이 워낙 길다 보니까 세이브할 수 있게끔 간편한 저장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벌써 이거 리뷰어의 평가들도 있네요. 전세계 보드게임 유튜버들이 한마디씩 적어놨습니다. 자, 그럼 떨리는 이 순간 개봉해보겠습니다. 역시 열어보기에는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두 명 있어야 돼요. 차이나! <laughs> 자, 짜란, 짠, 짠, 짠. 자, 모험을 시작합니다. 약간 튜토리얼 같은 순서대로 즐길 수 있는 안내서네요. 오, 이런 건 좀 친절하게 좋죠. 탐험일지 자체도 이렇게 wrapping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저장 시트, 각 캐릭터마다 저장을 해놓고 다음에 이 저장 시트대로 다시 세팅을 하면 되는 거죠. 각 캐릭터들에게 담겨져 있는 편지 같아요. 이런 게 또 스토리에 몰입감을 주는 요소 아니겠어요? 이런 거 읽어보면은 아일리라는 캐릭터, 바로 여기 있죠. 아일리. 오, 치료하는 힐러 느낌의 캐릭터인 것 같기도 하고, 처음에 이 스토리를 읽고 게임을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박스를 열기 전에 캐릭터 시트는 위에 바로 꺼낼 수 있게, 그리고 이 또한 wrapping이 되어 있습니다. 오, 잘 까야겠네요. 이게 특정 구멍이 있긴 한데, 아일리, 베요르, 그리고 메곳, 아레브. 색깔이 느껴지시죠? 이렇게 각간의 특정 캐릭터마다 색깔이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듀얼 레이어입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분리가 돼요. 각 캐릭터 보드가 네 개가 준비되어 있고, 내가 원하는 캐릭터의 판을 가지고 처음에는 시작 성향, 공격성, 뭐 용기, 실용성, 얘는 영성은 없네, 신중함, 그리고 공감 이렇게 놓고 시작 자원이 식량 두 개, 재산 한 개, 마법 한 개 뭐 이렇게 놓고, 요 체력 마커를 위에다가 놓고, 이쪽이 이제 에너지, 체력, 공포인데 체력이 낮으면 에너지가 그 위로 올라갈 수가 없는 겁니다. 공포는 올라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체력보다 올라가서 점점 안 좋은 효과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걸 뒤집어서 이렇게 게임을 하면 되죠. 각 캐릭터 뒷면은 처음 시작 자원과 캐릭터의 약간 성격들도 들어있어요. 그걸 보고 고르시면 될 것 같고, 예, 어느 정도는 좀 막혀요. 확실히 듀얼 레이어라서 밀려도 흔들림이 없다. 오. 딱 뚜껑을 열었을 때 그 새 게임의 향기가 확 올라오네요. 와우! 요즘 게임들이 그렇듯이 잘 안착할 수 있게끔 딱 공간이 만들어져 있네요. 이렇게. 탁. 오! 뭐 중앙에서 이렇게 중심을 잡고 있는 분이시죠. 그리고 이 밑에 플라스틱 토큰으로 밑에다가 이렇게 놓아가지고 돌려서 날짜의 흐름을, 오, 그냥 이 안에서도 이렇게 돌리면 돌아가네요. 소리 들리십니까? 확실히 이 뽀대가 다르죠? 이걸 역시 이렇게 놓고, 어, 메탈코인 또 돌아가네요. 좀 문양이 다르네요. 뒷면에 해골 있고 이쪽은 성배. 좋은 거 나쁜 거 그런 뜻인가 본데요. 그리고 이 베오르들이 보면은 약간 형태가 다릅니다. 칼 이렇게 들고 있는 친구가 있고, 오우, 손 묶여있는 이 퀄리티 보세요. 칼 밑으로 들고 있는 베오르. 한 친구는 손을 위로 들고 있고, 한 친구는 손이 중앙에 있고, 이 친구 심지어 구멍 뚫렸네. 심장이 없네. 나머지는 뒷면을 보면 기사들이 딱 묻힌 것 같은 느낌으로 있고, 그리고 토큰들 맵에다가 표시하는 토큰 같습니다. 또로로로. 물론 지퍼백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지퍼백에 담아서 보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카드들이 엄청납니다. 이거 한 더미, 두 더미, 세 더미, 네 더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카드 더미만 열두 더미가 들어있네요. 이건 딱 튜토리얼. 요걸로만 처음 게임 즐길 때 이걸 즐기면 되고, 확실히 이런 판타지 게임, 알피지류는 뭔가 성장해 나가는 맛도 있지만 아이템 줍줍하는 느낌 있잖아요. 아, 비밀이잖아 이거. 어? 보면 안 되는 건가? 비밀? 여기 보면 여기까지는 아이템인데 왠지 이거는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번호 있는 건 나중에 그 비밀 번호를 열어라 할 때 이걸 열면 될 것 같고, 덧 필요해. 와, 그래픽 봐. 이게 이제 아까 에너지였죠? 에너지 체력 삼을 얻고 이걸 버리네. 캐릭터를 움직일 때 요 에너지를 소모하면서 액션들을 수행해 나가는 게임이거든요. 어떤 아이템은 그냥 액션, 에너지가 필요 없이 효과를 쓸 수 있는 것들이 있고, 또 어떤 아이템들은 이렇게 에너지를 써야 되는 아이템들이 있네요. 와, 녹슨 칼도 있고, 역시 무기 방패도 있고, 딱 위에 이거 방패는 방패류, 갑옷은 갑, 이것도 뭐 하나씩밖에 장착을 못 하겠죠? 비밀이 있고, 어, 이거 무슨 카드일까요? 이렇게 숫자가 써있고 능력들이 써있습니다. 어떤 효과, 패시브 능력일까요? 그냥 카드를 넣는 곳이 이렇게 넙직하게 있습니다. 좋은 카드들, 공개된 지역, 교섭 카드가 있고, 날씨 카드도 있고, 항상풀, 전투 카드 있고, 어마무시하네요. 어마무시해. 요 카드는 이벤트 카드들이거든요. 오, 보면 안 요런 건 보면 안 되지. 스토리상 스포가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아우, 까기만 해도 좋아. 이 전투 카드는 몬스터를 공격하거나 어떤 효과들을 쓰는 건데, 이게 뭐랄까 연결해 나가는 시스템이라서 카드 왼쪽에 보면 이 그림들 있잖아요. 이것을 몬스터 카드와 붙여 나가면서 공격을 성공시켜 나가는 그런 게임인데, 조우가 이렇게 색깔별로 있네요. 녹색 조우도 있고 회색 조우가 있고 파란색 조우가 있고 보라색 조우가 있고, 교섭 카드도 파란색 기본, 녹색 기본, 갈색 기본, 회색 기본 이렇게 있고요. 각 캐릭터마다 갖고 시작하는 카드들이 이렇게 다릅니다. 삼십 장씩. 오백오십육 장이 들어있는, 와, 아, 풀 덱 함부로 못할 것 같은데요, 이거 풀 덱 하시는 분들. 자, 조우 카드가 이렇게 색깔별로 모퉁이에 색이 맞춰지게 있는데, 이렇게 최소한의 색깔만 보고 아, 어떤 일이 일어나겠다, 어떤 성향의 몬스터들을 만나겠구나 직감을 하게끔 만드는 것 같아요. 아까 동물 중에 예를 들어서 Weird Bear, 여기 Weird Bear의 체력은 팔입니다. 이쪽에 카드를 붙여나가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격분 이렇게 딱 붙였잖아요. 카드가 딱 맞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아래부 기준으로 공격성에 토큰이 있으면 공격을 먹이는 겁니다. 공격이 성공하고 그 성공하는 만큼 토큰을 이 위에 올려놓고, 그 올려놓은 토큰 개수가 체력 개수가 되면 이 몬스터를 잡게 되는 방식입니다. 아, 예, 드디어 카드 정리를 다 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 카드 정리를 했는데, 이거 우선 보이는 거 챕터라든지 튜토리얼을 놔두고 나머지를 우선 다 까시면, 아까 보셨던 조우 카드 빼고 나면 나머지가 좀 섞여 있어요. 구분하시기 굉장히 힘드실 수 있는데 이 조건을 따르시면 됩니다. 이 알파벳 순으로 일에서 이십오까지 다 모아두시면 돼요. 그런데 이건 똑같잖아요. 이십오지인데 이것도 지고, 뒷면을 보시면 이건 전투고 이건 교섭입니다. 녹색, 뭐 회색, 갈색 이렇게 색상별로 일에서 이십오의 전투카드, 교섭카드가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혼란스럽게 파란색은 교섭카드와 이 전투카드가 십육부터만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일에서 십오까지는 어디 갔지 하고 계속 찾아봤거든요, 이 더미를. 그런데 이 튜토리얼에 보면은 짠! 바로 전투. 파란색 일에서 십오 전투카드, 일에서 십오 교섭카드는 튜토리얼에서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 튜토리얼을 끝내고 나면은 더미가 합쳐져서 완전하게 각각 오십 장의 세트들이 이루어집니다. 더미들을 그냥 이렇게 쫙 넣어놓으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오오오 섞이면 안 돼. 뭐 향상풀 쓸 수 있는 더미들이 있고요. 무작위 이벤트 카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펼치면 위협이라든지 뭐 특정 날씨가 나오는 이벤트 카드들도 준비되어 있고요. 각 챕터를 준비할 수 있는 시나리오 카드들 같습니다. 챕터 일부터 쭉 보면은 챕터 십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캐릭터 더미가 네 세트가 나오는데 캐릭터도 보면은 알파벳이 써있긴 합니다. 그런데 더 편하게 위에 이렇게 각 캐릭터별로 이름이 써있어요. 일에서 십오까지 또 모으고 또 새롭게 일에서 십오가 나오는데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캐릭터별 교섭 카드와 전투 카드가 열다섯 장씩 해서 총 삼십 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알파벳들이 아까 처음에 보셨던 기본 전투 카드, 조우 카드에도 다 들어있기 때문에 알파벳별로 섞지 말고 꼭 이 이름을 주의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게 이제 맵 카드인데요. 하루의 시작 각 계획표가 들어있고요. 행동 아이콘들, 설명들도 다 들어있고요. 전투참조 카드 있습니다. 이 게임을 즐기려면 조금 보드판이 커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맵 하나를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놓고 시작한단 말이죠. 얘가 위로 갈 거면 백이 번 사냥꾼의 숲이 펼쳐지고, 위를 매칭해서 이쪽으로 가면은 에너지 두 개로 식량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식량 두 개를 얻고 녹색 쪽으로 한 장 뽑는다. 뭐 이런 식이 되죠. 이 모험 보드를 쫙 펼쳐나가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보드판이 조금 큰 걸 추천드려요. 음, 야, 그래도 생각이 있네. 보면은 최대 이렇게 네 장까지인 것 같아요. 아, 옆으로는 계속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그림도 맞아. 그런데 이거 여러분들에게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요 정도까지 맵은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링이 휘어질까봐 이렇게 덧댄 종이였네요. 지금 참고로 테인티드 그레일 본판만 열어보고 있습니다. 탐험일지입니다. 와, 책이에요. 칠백육십 번까지 나와있고, 뒤에는 이제 탐험일지, 튜토리얼 일지가 있어서 이걸 보고 튜토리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테인티드 그레일 본판만을 열어봤고요. 이거는 몬스터 오브 아발론, 아발론의 몬스터팩 같아요. 이거는 한글로 번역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영문판 기준으로 박스가 있고요. 뚜껑을 열었는데 피규어인 줄 알았죠? 가짜입니다. 종이고요. 피규어를 이렇게 담아라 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은 피규어가 어떤 자리인지 모르고 헤매다가 또 시간이 갈 수 있잖아요. 이건 진짜 그 피규어 도색하시는 분들은 뭔가 연습용으로, 아, 이거 연습하면 좀 아깝지. 크기도 손바닥. 테인티드 그레일 본판에 들어있는 몬스터들이 들어있는 피규어 박스예요. 짜잔! 최후의 기사와 전설의 시대. 시나리오가 늘어나는 확장인데요. 아발론의 몰락, 이 본판의 시나리오와는 다른 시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두 캠페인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여기 보이다시피 삼십 챕터, 본판에는 열다섯 개가 들어있는데 최후의 기사 열다섯 세트, 전설의 시대 열다섯 세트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뚜껑을 열고 빠밤. 본판하고 비슷한 구성이에요. 조성 시트가 두 개, 시나리오가 두 개가 있으니까. 오, 아까 본판에서 봤던 것 같은 편지가 들어있네요. 캐릭터가 늘어나네요. 리자르, 두아나. 오, 나 이 친구 마음에 든다. 티노. <laughs> 이름하고 비슷하잖아요. 나 이 친구 해야겠다. 원 때랑 다른 게 탐험일지가 이젠 안에 들어있네요. 탐험일지가 안에 들어있지만 역시 wrapping은 돼 있고요. 탐험일지가 두 개입니다. 역시 본판하고 똑같은 구성이에요. 캐릭터들 들어있고요. 따라딴딴. 오, 한 장인 줄 알았는데 여러분 짜잔, 두 장이네요. 케일린 밑에 다간이 있고요. 키보, 메이브, 두아나, 나지르, 풀, 슬로안. 와, 본판에는 네 명이었는데 여덟 개의 캐릭터가 추가돼서 총 열두 개의 캐릭터. 그럼 열두 개의 걸맞게 캐릭터 덱과 각 시나리오별 조우 덱들이 들어있겠죠. 칸을 메꿀 수 있는 이런 스티로폴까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게. 이 카드들에 대해서는 본판과 같기 때문에 굳이 열어보지는 않겠습니다. 야, 이거 언제 이렇게 확장이 또 있죠. 적사병. 두께가 본판하고 첫 번째 확장하고 다르게 반절 사이즈 일곱 개의 챕터가 들어있습니다. 멘트가 조금 도발적으로 써있어요. 숙련된 플레이어들에게 새로운 도전을 제공합니다. 이미 본판과 기본 첫 번째 확장, 두 번째 확장을 즐기신 분들에게 난이도가 좀 높아지는 그런 느낌의 확장인가봐요. 박스만 뜯어도 엄청 행복하네요. 여러분 이거 지금 보이시나요? 한 게임 뜯었는데 와, 이 정도로 비닐이 쌓였습니다. 지금 적사병 레드스. 보드게임에서 많이 쓰이는 테마긴 하죠. 적사병. 로고도 기본은 이렇게 좀 금빛 테두리 느낌이었는데 적사병은 핏빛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역시 탐험일지. 구성이 좀 다릅니다. 새로운 피규어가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고요. 새로운 카드 덱이 있어서 맵이네요. 적사병의 맵인데 아더왕 하면은 카멜롯, 그리고 멀린, 이것들이 되게 핵심이죠. 사백구십 번을 탐험하면은 탐험일지에서 사백구십 번 카드를 보면 되는 거고, 그 지역의 묘사가 디테일하게 담겨있네요. 그 탐험일지를 보라는 거죠. 사백오십사 번의 탐험일지를 보고 뒤집으면은 이게 맵으로 펼쳐지고 이 지역의 효과들이 담겨있는. 그리고 이게 지금 적사병에서 추가된 적사병의 참조 카드들이 있습니다. 이 특성들이 적사병에서 추가된 특성들 같아요. 뭔가 마커가 뭐 올라가나 봐요. 미아즈마라는 카드가 있는데요. 병인가 봐요. 높으면 에너지 얻고, 낮으면은 휴식할 때 공포를 잃지 않고. 역시 마찬가지로 추가된 조우와, 오! 고대 아이템! 그죠? 보통 그 게임 보면은 레어템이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유니크 아이템 같은데 모으는 맛이 있어야지. 하나만 열어보겠습니다. 하나만 열어보자. 짜잔! 기사의 장창. 아, 좀 더 보고 싶은데? 와, 이름이 벌써 기사의 장창, 몽상조의 깃털, 역병주입기 같은 게 있고, 그래픽이 벌써 미려하네요. 더 유물이라는 키워드에 고대 아이템이 생겼습니다. 이상 적사병까지 열어보았습니다. 뭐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아더왕 피규어가 있네. 이거 먼저 바로 까볼게요. 아더왕은 좀 못 참지. 테인티드 그레일이 아서왕 전설을 테마로 만든 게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인지 아더왕이 들어있는데 피규어만 들어있다 보니까 영어로 들어있습니다. 개봉되는 순간 와, 아더왕. 이거는 뭐 게임용으로 쓰지 않아도 그냥 내 앞에 도색해가지고 이렇게 컴퓨터 옆에 놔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카드가 하나 들어있는데요. 아이 뭐야 이거. 카드도 풀택을 씌워서 줬어요. Collectible 모델이라고. 과거의 메아리를 한번 또 뜯어보겠습니다. 본판과 이 확장에 들어있는 총 열세 명의 캐릭터들이 사, 팔, 그럼 열둘인데 왜 열셋이라고 적었을까요? 아까 오프닝 할 때 깔려있던 친구 하나가 더 있었죠. 바로 미브라는 추가 캐릭터까지 들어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안에 스티로폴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오, 각 캐릭터 업적 시트. 그러니까 보통 게임을 하면은 어떤 업적을 달성할 때마다 배지라든지 트로피 같은 거 얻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 시스템을 담았네요. 내가 배우를 할 때 이 지역을 탐험하고 이걸 해서 준비한다, 뭔가 이런 것들을 할 때마다 미션들이 주어지네요. 이게 지금 기억 카드인가 보네요. 새로 들어있는 카드가. 이 기억 카드를 난이도 삼 이상으로 보라색 조우 중 활성화해서 승리하면 기억 이를 읽고 배우의 과거를 읽게 되는 것 같아요. 오, 재밌다. 이거는 진짜 기억에서 여기서 읽는 거구나. 넘길까 말까. 열세 명의 캐릭터들이 다 들어있네요.
시스템 구성을 굉장히 잘 해놨네요. 기본 본판하고 또 시나리오를 늘어날 수 있는 확장도 하고 시나리오를 강화시키는 확장이 있고, 그리고 그 캐릭터의 매력을 한 번 더 되새길 수 있는 과거의 메아리 확장까지 비디오 게임을 즐겨본 사람이라면 그 매력에 빠질 수 있게끔 구성을 잘 짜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니브라는 캐릭터도 한번 바로 열어볼게요. 이 니브는 부패한 성배에서 사용 가능한 다섯 번째, 그러니까 부패한 성배가 원래 첫 번째, 이 첫 번째 게임에서 네 개의 캐릭터가 있었잖아요. 거기서 추가로 주어주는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시트가 하나 딱 이렇게 주어지고요. 니브의 그 삼십 장 교섭과 전투카드가 들어있겠죠? 말까지 함께 들어있습니다. 편지 잊지 않았어요. 캐릭터 시작 전에 딱 읽고 몰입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놨네요. 테인티드 그레일은 RPG 게임을 하면서 스토리에 몰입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진짜로. Companion, 요거는 뭐냐면은 역시 영문으로만 써있는 거 보면 짜미오죠. 바로 피규어 팩입니다. 말 그대로 진짜 동물 네 마리가 들어있어요. 어, 독수리. 야, 얘 귀엽더라고요. 돼지. 와, 디테일에 폭탄 들고 있는 라쿤. 동물들을 사용할 일이 있으면은 이 피규어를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제 드디어 끝나갑니다. 여러분, 끝나갑니다. 마지막, 마지막이 아니네. 이게 앨범이 있습니다. 디럭스 에디션 이런 거 사면은 들어있는 거잖아요. 작가님 그 사인도 들어있고 막 한데, 보통은 게임 아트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와, 아 진짜 컨셉 북이네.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이 테인티드 그레일을 즐겨보시고, 아, 다 끝났을 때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리뷰도 찾아보고 서로 그 느낌을 되새김질하고 싶을 때 요 책 한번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뒤에 일러스트레이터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수많은 일러스트레이터들과 그래픽 디자인 그리고 쓰리디 그래픽. 드디어 마지막 책자를 주셨는데 이게 또 그냥 보통 책자가 아닙니다. 금박 <laughs> 꼬대만큼은 빠지지 않네요. 그냥 빈 노트가 아니고 사이사이에 작가분들이 스케치가 담겨져 있는 책자입니다. 게임을 할 때 각 플레이어들끼리 한 권씩 가지고 모험 일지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거 학교 갖고 다니면서 공부하는 그런 <laughs> 기록용으로 쓰진 않을 거 아니에요. 게임 끝났을 때 이 기록을 한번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아, 어떠한 여정을 거쳤는지 그런 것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이 편집본이 몇 분으로 나갈지 모르겠지만 약 두 시간 가까이 <laughs> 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테인티드 그레일 풀 확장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온 모든 구성품을 즐겨봤고, 내가 정말 스토리 게임 좋아하고 판타지 요소, 아더왕이라는 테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테인티드 그레일 본판부터 즐겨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은 하나하나 구매해서 즐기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면 물론 처음부터 풀 확장을 구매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시겠지만, 너무 부담이 된다 싶으시면 본판부터 즐겨보셔서 나에게 취향이 맞는지, 이 게임이 정말 나뿐만 아니라 우리 멤버들이 좋아할 만한 게임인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 테인티드 그레일 확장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 뭐 영상은 이게 이미 나온 시점이 꽤 됐기 때문에 또 다른 유튜버이신 로비님께서 계속 테인티드 그레일의 그 시나리오를 한 챕터씩 즐겨나가고 계시더라고요. 스포에 덜 민감하신 분들이시라면은 그 로비님의 유튜브 영상을 참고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을 들고 여러분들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